마도 분기점에서 송산 마도까지 십 킬로미터 어렵습니다. KBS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
오늘의 정치권 상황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여당 야당 크로스 최가박과 함께 최가박당. 여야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주진우 라이브 공식 여야 대변인 두 분 모셨습니다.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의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형두 의원님께서는 네, 지역에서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 네. 훌륭하다고 칭찬이 자자합니다.
어, 이거 그 방송에서 그런 말씀 하셔도 됩니까? 어, 무슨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뭐 이런 얘기는 아 무슨 얘기?
<laughs> 이러십니까?
박, 박, 네.
<laughs> 표정이 좋아지셨어요, 최 의원님.
아니 아니 저 지역민들한테 보면 최형두 자랑을 많이 합니다.
<laughs>
자, 박성준 의원님도 민주당 지지자들의 이렇게 칭찬을 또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어제 한동훈 장관과 질의응답 가지셨어요?
네네, 어제 하셨습니다. 어제 대정부 질문이 어, 정치사회 부분이었거든요. 외교까지 해서.
네.
어, 그래서 어제 한동훈 장관, 음, 장관을 대상으로 해서 그 대정부 질의가 이제 열한 명을 했는데 제가 열한 번째 마지막 질의를 했었습니다.
네.
예.
어땠어요?
그, 그런 표현이 맞나요? 모르겠네요. 그 대정부 질문 특히 이제 그 정부 측을 대상으로 해서 야당 의원이 질의하는 경우는 하나의 이제 아레나죠. 이제 예를 들면 전투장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사실은. 왜 그러냐면 여당을, 야당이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강력하게 비판과 견제, 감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네, 뭐가 부족하다, 뭘 잘해라 이런 얘기를 또 집어내야죠.
아, 음, 그렇죠. 공격과 방어가 아주 치열하게 접전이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전투 장면이 되는 것이죠.
네.
예.
네.
상당히 치열했습니다, 어제. 예.
치열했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저도 지난번 대정부 질문 때 지난번 저 추미애 장관 뭐 이런 분들하고 해보니까 상당히 야당 의원으로서 초선 의원으로서 그 중진 법무부 장관 더구나 얼마나 드셨습니까?
네.
그런 분들하고 맞선다는 게 참 그 아레나 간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어제 보니까 저도 봤는데 주로 한동훈 장관이랑 민주당 의원이 설전을 붙으면 민주당 의원들이 백전백패였거든요. 어제는 보니까 우리 박성준 의원이 거의 뭐 그 굉장히 그 맞서가면서 아주 그냥 대단했습니다.
네, 그랬죠.
<laughs>
정청래 의원하고 한동훈 장관의 그 설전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아니, 그건 못 봤습니다. 나도 저 대정부 질문 준비한다고.
네.
정청래 의원은 제, 제 고향 선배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정청래 의원은 뭐 워낙 또 그 정치적으로 상당히 이제 고수시잖아요. 그래서 어제 그 정청래 의원 스타일로 또 대정부 질문을 했고요.
네.
저는 또 제 스타일로 대정부 질문을 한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 표결하겠다 이렇게 아, 들고 나왔습니다. 어, 각 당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민주당 먼저 듣겠습니다.
그 이상민 장관 탄핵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무게 중심이 이제 지난번에 해임안을 냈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이제 부결이 됐고 그 이후에 탄핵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상당히 높았어요. 그래, 그랬는데 의원총회에서 아, 탄핵을 하자는 주장이 있고 또 한편으로 신중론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할 경우에는 찬반이 갈리게 돼 있는데 신중론자들의 의견을 좀 드, 들어보면은 좀 더 헌법재판소 갔을 경우에 수용과 기각 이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렇지만 이제 이 헌법재판소 가는 이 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 재판이기 때문에 이미 이상민 장관은 국민이 인정하지 않는 장관이다.
네.
특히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바라볼 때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가장 바라는 게 뭡니까? 이상민 장관 파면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책임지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탄핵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대부분이 찬성을 하신, 하신, 하는 거죠.
최형두 의원님.
이거는 탄핵의 요건이 안 되는 건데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란 것은 그 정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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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지는 것이고 또 거기에 대한 그런 책임도 지금 효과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 있는 것인데 이게 탄핵이라는 것은 이게 무슨 그 불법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당시에 장관으로서 행안부 장관으로서 그 사태를 막지 못했다는 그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야 있지만 그것이 사법적 책임이 있는 문제냐는 또 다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경찰 수사 과정에서도 뭐 특별한 혐의가 드러나지 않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 만일 내일 민주당이 그 다수당 이게 저 법무 장관 탄핵안은 과반수만 되면 되거든요.
네.
민주당 의석수로 충분히 통과시킬 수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장관 업무가 중지됩니다. 그래서 지금 행안부라는 곳이 우리나라 그 안전이라든가 또 행정조직이라든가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 조직인데 정부 부서 하나를 마비시키는 셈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은. 그런데 자, 우리 정부로서는 그런 큰 이제 부담이 생기는데 문제는 이 탄핵이 끝이 아닙니다. 이게 헌법재판소로 가게 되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과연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만일 헌법재판소에서 이게 탄핵 기각될 경우, 기각될 가능성도 많다고 봅니다. 저희들은. 기각될 경우는 그 혼란의 책임을 누가 질 것이냐. 그렇지 민주당 내에서 그런 걱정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정치적 공세에 있을 수 있습니다. 도의적 책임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일은 하게 해줘야죠. 해야 되고 또 이 문제는 그 사건의 원인, 더 그런 재발을 막는 종합적인 어떤 시스템의 문제 이런 것들을 좀 주력해야 되는데 국회가 그걸 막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너무 민주당이
민주당 탓하는 게 아니라요.
이재명 대표 방탄용으로 가면서 이런 극단적인 선택들을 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많습니다.
저 아니 아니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그 저희 당 의원 중에 이제 행정관료 출신이 이병훈 의원님이 있습니다.
네.
어, 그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이병훈 의원님이 행정관료들이 바라볼 때 이상민 장관 이미 물러나고 물러났어야 된다. 역대 정부에서 이런 일은 없다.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정부가 이렇게 책임을 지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최형두 의원님,
어.
예.
이런 큰 참사가 있었을 때 공무원으로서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도의적 책임을 지고 이렇게 물러나는 게 정부 여당한테 어, 부담을 덜어주는, 도움을 주는 그런 또 방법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도움이 되는 거죠. 예.
정치적인 해결이란 게 있잖아요.
통상 이제 그렇게 해왔는데 아마도 저 그, 그만큼 또 책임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또 있었겠습니까?
네.
당사자만큼 이 부담이 큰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네.
그러나 종전에 우리 해법이라는 것이 정확한 원인과 이런 그 이후의 대책보다는 그냥 정치적 도의적 책임으로 한 사람 물러나고 또 사건이 또 그런 참사가 재발되고 계속 이런 형식이잖아요.
예.
그런 이런 어떤 참사의 악순환, 또 정치적 공방의 악순환, 재난의, 재난의 정치화 이런 것들을 좀 끊어보자라는 그런 또 의미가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이상민 장관 탄핵소추안 발의는 헌정사의 나쁜 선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근데 제가 한 번만 말씀드려볼게요.
팔팔구일 님께서
이상민 장관이 우리가 이제 그 과거의 전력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경력, 이력이라고 하는 게 그분 판사 출신이잖아요.
네.
그 행정이라고 하는 걸 아나요? 국가 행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일을 해봤나요?
처, 처음이죠.
판사하면서 일을 해봤, 그러면서 소방이라든가 경찰 업무를 제대로 알고 있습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전문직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강조하던데 행정 안전에 대한 한 번도 일을 해봤나요? 그렇지 않은 분 아닙니까?
자, 팔팔구일 님 이상민 장관 도의적 책임지고 물러났으면 합니다. 아, 재난 예방 매뉴얼대로만 했으면 참사는 없었어요. 그런 얘기도 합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무한테, 한덕, 한덕수 총리한테 역술인 천공 이야기 묻더라고요. 어, 한덕수 총리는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고 보도, 보고 받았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천공 얘기는 의혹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천공 얘기는 대선 때부터 나왔잖아요. 그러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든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은 천공을 털고 갔어야죠. 대선 당선되자마자. 지금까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위기관리가 안 되고 있다라는 증거고, 또 하나는 천공에 대한 이런 언론 보도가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털고 가야죠. 즉, 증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증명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당사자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거기에 경호를 섰던 사람이라든가 주변에 있는 사람이라든가 다 얘기 들어보면 알 거 아니에요. 천공을 봤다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왜 봤는지 어떤 데인지 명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 근무했던 사람들. 그리고 씨씨티비가 있거나 그럼 명단이나 씨씨티비가 딱 보면 그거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언론 보도에서 해명을 하면 되는 겁니다. 무슨 언론을 제소합니까?
자, 최형두 의원님.
자, 이게 이 끝없는 자꾸 지금 박 의원 말씀하시지만 카더라 카더라가 끝없이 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저 아니라고 몇 번씩 부인을 했어요. 했는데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이제 고발을 하면은 사실 우리 박 의원 말씀하시지만 이 고발한 사람이 그 여러 사실관계를 또 입증할 책임이 또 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면 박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문제에 대해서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할 겁니다.
네.
그게 고발되면은 이제 수사가 진행되면은 강제적 수사와 사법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걸 통해서 밝히겠다는 겁니다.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이면은 만약 이 문제를 법적으로 그걸 문제 삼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이냐 아니냐 그거 따져보면 아는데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아니 이거는 그 당사자의 언론 보도라든가 그 당사자를 무슨 저 어떤 겨냥한 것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당당하게 사실관계를 확실히
사실관계.
그럼요.
밝히겠다.
예.
사법 절차와 강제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밝혀집니다.
그러면 저는 그걸 공개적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그 당시에 명단 다 공개하고 거기에 근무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 다 해서 저는 언론인들 대상으로 해서 취재하게끔 다 만들고 입막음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를 털고 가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종종 종종 이제
고소고발을 하거나 고발해서 아, 입을 막을 것이 아니라 이미 공개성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입을 막는 게 아니고요. 그건 수사를 하는 겁니다. 예전에 예전에 반기문 총장 나왔을 때 한겨레 신문인가 어딘가에서 터무니없는 보도를 냈어요.
공개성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내고 수사해라, 고발해라 이래 해요. 그래 고발해서 한번 조사해보자 해서 자꾸 쟁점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반기문 총장의 경우는 이거 터무니없이 대선을 앞두고 그 고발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정인 뭐 다 이게 수사를 또 받게 돼요. 또 스스로가 그 굉장히 그 저 그 정말 그걸 정쟁화 시키려고 일부 그런 사람도 있었는데 이번에 이, 이 경우는 대통령실이 분명히 밝히겠다고 이제 의지를 밝힌 겁니다. 이건 누굴 그 사실관계를 밝히려면 강제 수사하고 사법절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그 과정에서 박 의원이 말씀하신
네.
그렇죠. 예.
뭐 그런 것들이 다 제출되겠죠.
같은 동의합니다.
자, 사실, 그렇죠.
그것을 공개성을, 공개성을 가지고 하라.
그 사실관계를 그걸 공개를
예.
사실과
어떻게 다 그 아니 그,
예.
다 알 수는 없겠죠.
그 있는 사람을 이름을 그 사람 관계도 없는 사람들이 왜 나옵니까 이게.
아, 자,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사실관계를 빨리 확인하는 것이 대통령의 좀 부담을 좀 덜어주는 그런, 네, 얼른, 그렇죠.
그래서 그걸 하려고 하는 거죠. 예, 방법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언제부터 지금 천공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도 천공 얘기입니까?
예.
자, 이거 빨리 사실관계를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 이 당권 레이스는 뜨거워집니다. 안철수 후보는 어제는 잠깐 쉬었다가요. 오늘 아, 일 등인데 무슨 사퇴하냐. 이번에는 아, 강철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김기현 후보는 오늘 나경원 전 후보 후보였죠. 나경원 전 의원을 만났습니다. 삼고초려였는데, 자, 당권 경쟁은 불이 붙고 있습니다. 최형두 의원님.
예, 제가 선관위원이기 때문에 오늘 처음으로 열린 이제 비전 발표회, 정견, 그러니까 지금 정견 발표가 있었죠.
네. 정견 발표에 처음 있었어요. 네.
우리 지금 대표 후보만 예비 후보 여섯 명으로 추려지지 않았습니까?
네.
여섯 분 중에서 이제 오늘 정견 발표를 거쳐서 그다음에 내일 모레 우리 당원들, 책임 당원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를 거쳐서 네 명으로 이제 압축이 됩니다.
네.
근데 오늘 그 오 분씩이지만 정견 발표가 있었거든요. 프레젠테이션 동원 했는데 앞으로 이게 이제 정책과 이런 경쟁이 되겠다고 느낀 것이 그 당장 프레젠테이션 오 분이 좀 짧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십 분씩 했으면 어땠던가 싶은데 이제 티비 토론 다섯 차례인가 하죠. 그리고 전국을 돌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합동연설을 개최하게 됩니다. 이때 앞으로 이 정부가 이 어려운 난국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그, 그런 정부를 돕기 위해서 여당으로서 어떤 혁신을 할 것인가, 이런 아마 정책 경쟁이 시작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뉴스들보다는 이제 굉장히 그 국민들이 관심 있는 그런 정책 소재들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정책 전당대회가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니 후보 아니 의원님 그 멋쩍으시죠?
더 이상 묻지 마세요. 저는 이제 <laughs> 더 이상 왜냐하면은
아니 멋, <laughs> 멋쩍으시죠? 후보들 다 없애놓고 무슨 정책 경쟁을 해요.
왜 후보를 다 없애요?
후보 다 없앴어요?
다 없애놓고 후보 없애는데 정책이 어디서 나와요?
왜 후보가 없어요?
지금 제가 방송하면 아니 조 의원님 우리가 그때 방송하면서 얘기했잖아요.
참 남의 당이라고 정말 너무하시네. <laughs>
예측했잖아요. 유승민 제거하고 나경원 제거하고 좀 있으면 안철수 제거할 거다. 예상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안 틀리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참 신기할 정도예요.
예상대로 안 됩니다. 지금 나중에
그래서 누구 시키려고 지금 아예 아니 관심이 무슨 높아집니까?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참, 그 박 의원님 남의 정당 이야기를 박하게 이야기하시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오히려 네거티브로서 가, 관심이 높아지는 거죠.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안철수 찍어내려서 없애는구나. 그렇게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비전 발표회를 보니까 아, 이 굉장히 그 막상 티비 토론이 진행되고 하면은 굉장하겠구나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런데 지, 그 비, 그래요?
후보가 없는 가운데 비전은 없는 것이죠.
왜 후보가 없어요?
그러면요. 후보들이 지금 자, 유력한 후보들이 다 제거 상태에서 어떤 후보, 그 약자 후보들 데려다가 도토리 키재기 하는 겁니까 지금? 예, 예.
박성준 의원님, 그러면 안철수 후보는 어떻게 될까요?
어허 참.
또 철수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너무 집중 견제를 받으니까 이거 할 수 있나? 이제 색깔론까지 나왔다 이러면서 이거 견딜 수 있을까 이런 얘기 나와요.
그 국민의힘의 윤핵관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권력에 도취해 있죠. 어, 색깔론을 내세우는 걸 보고서 아 여기는 갈 때까지 간 거구나. 신영복 선생님하고 가까우면 공산당입니까? 빨간색입니까? 그리고 신영복 선생님 책만 읽으면 불온서적 읽은 거예요. 이 정도 수준을 가지고 지금 전당대회를 준비한 윤핵관들의 모습 보고 아 여기는 큰일 났구나. 그리고 결국은 제일 잘하는 게 북풍하고 안보몰이 아니에요. 여기서 뭐 잘 안 되면 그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습성이 그대로 나오고 있다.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삼월 팔일까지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 안철수 의원에 대한 집중 포화 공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주저앉히려고 하겠죠. 그렇게 해서 김기현 의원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그대로 보여지는 모습인데 그렇게 해서 김기현 의원이 당대표 돼서 어떤 명분이 있습니까? 제가 볼 때. 김기현 의원은 그대로 가는 모습으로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죠.
지금 우리가 팔십삼만 명인가 책임당원이 그렇대요.
네.
팔십삼만 명.
어, 내일 여론조사는 육천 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샘플을 육천 명 뽑아가지고 그중에 하는데 이제 네 분으로 추려지죠. 추려지고 나면은 할 텐데 저는 내일 네 분 물론 그 순위도 안 나옵니다. 네 분만 저 그 끝나고 나면은 그 저 예비 경선에서 이제 네 명을 추릴 때 뭐 저 순서도 없이 안 나오겠지만 나는 앞으로 한 달 동안 굉장히 많은 표심들이 요동을 치고 정말 여당 국민의힘 당원들, 핵심 당원들이, 책임 당원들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앞으로 합동연설에 또 그리고 티비 토론을 통해서 굉장히 심도 깊은 저 고민이 이루어질 테고 그런 정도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나타난 몇 가지 현상으로 이렇게 쉽게 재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경원 의원, 나경원 전 의원이 김기현 의원 후보와 이제 손을 잡았잖아요. 이건 어떤 모습입니까? 저는 이렇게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흘러가는 것을 보고서 결국은 국민의 신뢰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고전에도 나오잖아요. 민심분립이라고. 신뢰가 있지 않은 가운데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 전당대회의 모습을 보고 한국 정치의 퇴행의 모습을 그대로 지금 다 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나경원 전 의원은 김기, 김기현 의원하고 밥도 먹고요.
예.
많은 인식을 공유한다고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거래가 있었어요.
뭔가 거래가 있었겠죠. 어, 분명히 있었겠죠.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나경원 전 의원 저렇게 불명예 퇴진시킨 사람이 김기현 후보 그 세력들인데 이거 손을 잡아줬다라는 것은 나 도와달라.
네. 예.
정치 생명에 대한 끈을 잡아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 안철수 후보가 당대표 되면 윤 대통령 탈당할 수도 있다.
네.
그리고 바로 레임덕 온다. 이렇게 신평 변호사가 어, 주진우 라이브 인터뷰에서 어제 말씀했는데요. 어찌 보십니까?
저는 지금 국민의힘의 위아래가 없어요. 지금 보면. 어떤 얘기냐면 김기현 후보의 캠프 후원회장 이렇게 인터뷰 나와서 정당에 대한 내기를 하는 겁니까? 후원회장은 후원회장이지 대변인입니까? 저는 신평 변호사가 왜 이런 인터뷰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까? 후원회장이 역대 정치에서 이렇게 나와서
주진우 라이브에서 부르니까 나오지 뭐 안 부르 <laughs> 부르잖아요.
아니 나와서가 아니라 안 나와야죠 당연히. 아니 김기현 후보의 대변인입니까?
페북에 글을 써가지고 큰 파장이 있었잖아요.
아니 파장이 있거나 후원회장은 후원회장인 거예요.
정치적으로 또 메시지를 줬어요.
지금 정치에서 있어서 지금 국민의힘 보면 위도 아래도 없는 거예요. 아래 사람이 가갖고 누구 하나 린치시키고 막 몰이해가지고 조리돌림하고 그러다 또 찾아가서 또 도와달라고 이런 모습들이 정치의 신뢰를 깨고 있다는 것이죠.
자, 왜 그런 모습은 자, 그런 모습은 그런데요. 자, 안철수는 미래 권력이니까 안철수가 당대표가 되고 되면 차기 대선 후보로 우뚝 설 거고 사람들이 힘이 그쪽으로 갈 것이다. 이런 그 우려가, 걱정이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왜 걱정해요? 다, 아니 그게 답답한 거예요.
국민의힘 내부에.
권력 초에 이런 현상들이 나오지가 않죠. 윤핵관이라는 분들이 제대로 정치를 하고 국민의 신뢰를 받았다고 하면 당연히 집권 세력으로서 당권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니까 또 다른 대체 세력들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것은 뭐냐면 미리 걱정을 하는 거예요. 미리 걱정.
자,
오늘 그 이제 우리 당대표 예비후보 또 최고위원 예비후보 정견 발표에 비전 발표가 있, 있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우리 비대위원장 정진석 비대위원장하고 또 유영수 저 선관위원장이 저 갔습니다. 가서 말씀을 한마디 하셨어요. 하신 게 뭐냐면은 지난번에 대통령실에서 정무수석이 와서 당에 부탁한 이야기는 대통령을 전당대회 끌어들이지 마라. 그러니까 대통령과 관련돼서 하지 마라고 전당대회로부터 대통령이 이제 거리를 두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앞으로 이제 이런 이야기도 이제 좀 그 대통령실의 의견을 보자면은 대통령을 전당대회 이렇게 저렇게 유불리로 끌어들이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이야기도 아마 좀 자제될 걸 생각합니다. 근데 뭐 더 이상 알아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 저 할 얘기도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이런 전당사의 한국 정치사에서 이런 정당, 정당 대회를 준비하는 모습은 그냥 어떻게 보면 초유의 사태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정당은 보통 그런 면이 있거든요. 어, 상대 후보도 인정하고 그런 가운데 정책 지분도 인정해주면서 선의의 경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국민의힘의 모습은 선의의 경쟁이 없고 누구 하나를 위해서 모든 어, 경쟁력 있는 후보에 대해서는 제거하는 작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과연 이 전당대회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삼팔 전당대회가 국민의힘 끝나고 나서 분열의 정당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관련해 추가 조사가 있습니다. 십 일 금요일에 검찰에 출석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십 일 출석하기로 했고요.
네.
어, 이제 그 이재명 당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그 당무가 상당히 많거든요. 지금 이슈도 많고 그래서 어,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평일 출석을 강력하게 검찰에서 요구했나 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그럼 출석을 한다고 하면 정 그렇다고 하면 어, 금요일 날 가는 게 맞지 않겠냐 해서 금요일로 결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지난주에, 지난주 토요일 날 시청 앞에서 이렇게 민주당이 대규모 장외 집회 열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네네.
그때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그리고 민주당의 장외 투쟁은 계속 되는 겁니까?
어, 뭐 장외투쟁을 뭐 계속된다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어, 지금 우리 민주당이 바라볼 때 지금의 시국에 대한 규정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세 가지 위기가 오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세 가지요.
첫 번째는 민생위기.
네.
난방비 폭탄부터 해서 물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큰데 지금 윤석열 정권이 이걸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문제의식이 하나가 있는 거고요.
민생위기 맞죠? 네. 예.
또 하나는 각종 사회 부분에 있어서 민주주의 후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있다. 이것은 민주주의 후퇴인데 결국은 검사 독재의 모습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민주주의 퇴행성에 대한 부분을 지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세 번째가 되게 중요한데 이 평화의 위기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이런 위기의 국면의 비상시국이라고 본 상태에서 대국민 보고대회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지난주 토요일 날 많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저희가 예상한 생각보다 지금 한 이삼십만 명이 왔기 때문에.
아이고 뭐 되게 부풀리시네.
예.
안 그렇다던데 경찰 수사는 다르다던데. <laughs> 그게 그리고 그리고 아니 그리고 그건 이제 그 사실 뭐 다른 당 의원님들도 이야기해 본 기회가 있는데 장애 집회를 많이 해봤던 사람들 이야기가 그게 딱 그게 나옵니다.
경찰 수사, 예.
그게 근데 남대문까지 사람이 참 얼마고 이런 게 되게 그 밀집도를 갖고 나오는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생각보다 좀 적었다는 내부 평가도 많았다 그런 것 같고 우선에 지금 아니 이게 이재명 후보 문제는 빨리빨리 수사받고서 본인이 결백을 입증하든지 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가지고 당 전체를 이끌어나가는 것도 그렇고 아니 지금 뭐 장관도 탄핵시킬 마당에 지금 국회에서 민주당이 못할 일이 뭐 있습니까? 뭐가 답답해서 지금 장외로 나가서 그런 또 혼란을 만듭니까? 여기서 지금 안보 위기라든가 경제 위기라든가 다 논의해서 하면 되죠. 지금 법안도 마음대로 민주당 의지대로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또 나가서 그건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해요.
어제였습니까? 민주당의 장외투쟁에 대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아, 범죄 정치인 지키는 도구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범죄 수사를 받는 정치인을 지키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비판하던데 박성준 의원님.
그런 말은 맞지 않죠. 지금 검사의 권한 수사 기소를 독점한 상태에서 누구에게는 수사를 들이밀고 누구에게는 수사를 들이밀지 않는 이 불공정성, 비상식적인 사회가 분명히 우리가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동훈 장관이 그렇다고 하면은 아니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가 왜 안 됩니까? 이거 분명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많은 국민들이 좀 생각할 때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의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고 재판 공판 과정에서 검사들의 얘기까지 들어보면은 이 주가 조작의 정황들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 왜 수사를 안 하는 겁니까? 대정부 질문에서도 이 얘기가 계속 나온 거 아닙니까?
그 아니 첫 번째 이 한동, 한동훈 장관 이야기는 과거에 우리 이재명 대표 했던 이야기 비슷합니다. 정치 보복이란 말로 정당한 수사를 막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런 취지로 한 말이 있고 정치인이야말로 당당하게 이 수사의 칼날을 피하지 말아야죠.
네.
그리고 저 누구나 사탕 하나 얻어먹은 게 없다는데 그런 걸 입증할 방법 있지 않겠습니까?
네.
증거가 차고 넘칠 텐데. 그리고 또 하나는 참 이게 다 답답한데 아무튼 뭐 지금 그 이 국회 내에서 여러 사안들을 좀 심도 깊게 다루는 문제, 국회에 좀 집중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자꾸 이런 문제에 너무 마음이 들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민주당 의원 내부도 걱정을 하고 계시고
아니 근데 최형두 의원님은 많은 민주당 의원들하고 누구랑 누구랑 만나는 거예요?
저도 많이 만나,
제가 볼 때 한 명 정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느낌이 보니까 그것을 너무 과대포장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많이 만나, 만나. 걱정한 분 많, 많잖아요.
소수의 민주당에 있는 분들 그 의견을 가지고 전체인 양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저
내가 무슨 이야기가 있었는데
예,
박성준 의원님,
까먹었다.
예.
조국 전 장관은 사모펀드 관련돼서는 다 무죄를 받았는데 입시 관련된 아, 부분에 대해서는 유죄가 확정됐, 유죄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를 좀 꼭 드리고 싶은데 이제 조국 전 장관이 우리 사회에 던져준 화두가 있었죠.
일 심에서.
어, 법치, 공정, 그리고 그 누구도 권력자에게 이 공정의 잣대라고 하는 것은 달라져서는 안 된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검찰의 수사가 원래 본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사모펀드라고 하는 어, 수사를 가지고 들어갔었는데 이 사모펀드와 관련된 내용은 전혀도 없었어요. 수사 포함도 안 됐고 내용도 없었고 수사가 안 된 거죠. 그런데 이제 별건 수사를 통해서 모든 수사를 통해서 이제 자녀 입시 비리로 이제 간 건데 그 두 가지를 전제해 주는 거죠. 그러면 공정성이라고 하는 거, 법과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조국뿐만 아니라 윤석열 정권에 있는 권력자들에게 다 해당이 되는 거고, 또 수사라고 했을 경우 이게 모든 수사가 다 되는 거냐, 본질을 떠나서 별건 수사로 다 가서 되는 거냐, 이 문제를 던져주는 것이죠.
최형두 의원님,
아니, 그건 이제 그건 고발이 검찰이 당시에 고발이 이루어졌으니까 그 고발에 따라 수사한 것이고, 수사하다 보니까 또 증거가 나와서 이제 기소가 되고, 또 법원이 어떤 법, 요즘 법원이 어떻습니까? 뭐 아무렇게나 재판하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더구나 저 지금 뭐 가족들이야 뭐 당사자 입장에서 자기들 이야기를 호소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법이라든가 법원이라든가 또 국민 여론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공정하지 않겠습니까?
최형두, 박성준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됐어요.